아, 이게 라제니스가 남긴 기록이래.
하늘을 날 수 있는 유일한 종족으로 세상을 관찰하고 다스리는 임무를 맡고 있었던 라제니스는 신을 속이고 아크를 취한 죄로 날개를 빼앗기는 형벌을 받게 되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이 신을 속인 행위까지는 파고들려면은 스토리가 더 나와야 됩니다.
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두세요.
음. 저는 세계관 설명을 읽어보고 시작했기 때문에 아는데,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세계관 설정 읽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어, 스토리 저처럼 육성 한번 쭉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루테란을 여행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말씀하신 내용은 메드리닉 수도원에서 보관하고 있는 라제니스에 관한 기록이군요.
라제니스는 주신 루페온과 닮은 최초의 종족입니다. 오랜 옛날 세계를 지키기 위해 아크를 훔쳐 지상으로 내려왔죠. 관조자의 임무를 저버린 탓에 그 신들의 노려, 노여움을 사게 된 라제니스들은 그들의 상징과 같은 날개를 잃었습니다. 더 이상 관조자로서 아크라시아의 천공을 누빌 수 없게 된 것이지요. 그 기록과 짝을 이루는 내용이 루테란의 성 지하묘지에 있다고 하던데, 하지만 그곳은 악마들의 영혼을 보관하는 곳이라 쉽게 다가가기가 어렵습니다.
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두세요. 루테란을 여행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어디? 아, 저기로 가야 돼?
먼 미래에는.
와, 그럼 지하에 악마 영혼 봉인하고 그 위에서는 이렇게 도시 세우고 사는 거예요? 나 같은 개 불안해서 잠도 안 올 것 같은데?
봉인된 악마의 기운이.
저 앞 지하묘지에는 사슬전쟁 때부터 봉인한 악마들의 영혼이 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도 미카엘라님에게 신의 힘을 빌려 수많은 악마들을 이 보주 안에 가두셨지요. 이걸 지하묘지로 옮겨둬야 합니다만 전쟁이 막 끝난 뒤라 악령들의 힘이 너무 강해져서 위험합니다. 내가 넣어줄게. 노매드? 얘는 뭐야? 사람이야? 음, 신샨들인가? 하하, 이봐 잘해줬어. 넌 좀 쓸모있는 놈이군. 덕분에 친구가 많이 생겼다. 당분간 심심하진 않겠어. 얘는 여기 상황을 받아들였나 본데 그냥? 그냥 친구가 늘었다고 좋아하고 있네.
대부분의 라제니스들은 엘가시아로 돌아갔다. 오로지 날개를 가진 유일한 라제니스만이 성역 트리시온에서 세상의 미래를 내다보는 역할을 맡았다. 그 외에도 몇몇의 라제니스가 신의 눈이 되어 아크라시아 대륙에 남았다.
자, 그렇다고 합니다.
보아하니 오래된 기록을 살피러 온 거로군.
글쎄, 나는 그게 얼마나 우스운 이야기인지 아주 잘 알지만 굳이 인간들의 해석을 고쳐주고 싶지 않아서 말이야. 저 밖에 수도사 미카엘이라는 놈에게 물어보지 그래. 그 녀석 아주 괜찮은 친구거든. 내 안부도 전해주고. 이봐, 날 좀 여기서 꺼내줘. 난 사실 악마가 아니야 라고 해도 속진 않겠지 뭐. 돼서 별로 기대도 안 했으니까. 난 그냥 이 편지를 미카엘이라는 어린 놈에게 전해줬으면 하는 거야. 쟤는 진짜 재밌는 애네.
기도하세요. 깨어나려는 저들의 움직임을.
약간 개그 캐릭터야?
지금 알려주신 내용이 지하 묘지에 있었던 라제니스의 기록이란 말씀입니까?
그곳에도 라제니스의 기록이 남아있었군요. 낭설인 줄 알았는데 이 내용대로라면 아크라시아에는 정말 라제니스가 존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루테란을 순례할 때 이와 비슷한 비석을 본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편지 같았는데 왕의 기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과 같은 사람이 쓴 것 같군요. 그게 만약 진짜 라제니스가 남긴 흔적이라면 기사님께서 직접 보시겠습니까? 비석은 해무리 언덕 여명의 회담장 근처 햇살이 잘 드는 곳에 있었습니다. 노매드라는 악마가 줬어. 자, 여명의 회담장으로 향하도록 하죠. 야, 루테란 동부 퀘스트 볼륨 엄청 큰데? 남바절 못 보겠다 오늘. 어, 근두운이네. 저분 무릉도원 좀 하시던 분인가?
일족에게 주어진 운명을 받아들여 세상을 관찰하고 신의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 나는 아크라시아 대륙에 머물게 되었다.
음.
빛을
어, 빛을. 아씨! 잘못해서 끊었어. 미안합니다, 님들. 이게 제가 앞으로 삼 초 뒤에 가도록 할게요. 음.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크를 보관할 성소 트리시온으로 갈 방법을 찾고 계시는군요.
트리시온, 그리운 이름이군요. 아크라시아를 지켜보기 위해 신께서 만든 빛의 전당. 오직 고대의 노래만이 당신을 트리시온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라제니스의 기록을 따라가십시오. 당신이라면 과거 루테란 왕이 그러했던 것처럼 빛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빛의 길을. 자, 트리시온의 노래 이미 배웠죠. 자, 트리시온으로 바로 가면 되나? 와, 다시 왔어 여길. 와, 베아트리스 다시 봐도 예쁜데? 얘 넌 최고다. 네가 최고다. 라제니스 종족으로 플레이어 캐릭터 안 나오나요? 당신이 오실 줄 알았어요. 세상의 운명이 움직이기 시작했군요. 트리시온은 아크를 보관했던 별의 성소입니다. 일곱 개의 아크를, 아크가 모두 모일 때까지 제가 아크를 보호하겠습니다.
아크는 정제되지 않은 태초의 힘. 이 세계에 평화를 가져올 수도, 반대로 모든 것을 파멸시킬 수도 있습니다.
오, 오, 첫 번째
아스타는 영원을 기약하는 신뢰의 아크.
신뢰의 아크.
세상을 지켜낸 에스더의 의지가 당신을 선택했군요. 잠들어 있는 여섯 개의 아크도 당신이라면 분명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 제가 꼭 찾아오겠습니다. 이러고 끝이야? 알았어, 나 다시 갈게. 아, 배, 배웅도 안 해줘? 어, 가, 갈게. 어, 나 진짜 간다? 어. 습.
스퀘어호를 반드시 등록해 두세요. 루테란을 여행.
자, 저 위쪽에 뭔가 서브퀘스트가 많이 떴네요. 폐하, 제가 왔습니다, 폐하.
우린 준비를 해야 해. 성소를 찾아 아크를 복원하고 왔다고? 성소가 실제로 존재했다니 대단하군.
세상에 흩어져 있는 여섯 개의 아크, 아마도 루테란이 아닌 다른 대륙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 그렇다면 남은 일은 동부의 항구를 통해 다른 대륙으로 나가는 것뿐이군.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지. 아만? 아만은 남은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찾겠, 일을 찾겠다며 동부로 향했어. 사교도들의 동태를 확인하러 가겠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걱정이 되는군. 아만이 무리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겠어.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루테란 동부의 스토리 볼륨이 생각보다 많이 큰 관계로 자, 동부는 일 편, 이 편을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아크를 찾는 여정까지 함께 하셨는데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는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트위치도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생방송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그 유튜브 보시면은 그 하단 설명창 링크에 항상 같이 두고 있거든요, 첨부해서. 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자, 우리 아만을 찾아서 마저 루테란 동부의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빠빠이.